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연구소입니다. 제가 오늘 유튜브 채널 개설하는 방법과 그리고 브랜드 채널 개설하는 방법 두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개인 채널을 하면 안 되는 이유와 그리고 브랜드 채널을 꼭 해야 되는 이유, 그런 팁들도 영상 중간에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그 이유를 꼭 확인해 주시고, 그리고 채널의 최적화 방법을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채널 최적화를 안 해주시면 수익 창출 할 때 반려가 될 수도 있어요. 그럴 때를 대비해서 미리 채널 최적화를 시켜 놓으셔야 되는데 그 방법에 대해서도 영상 중간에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영상 마지막에 이 영상을 왜 찍었는지에 대한 이유도 있으니 꼭 확인을 해주세요. 왜냐하면 영상을 올릴 때 사람들이 필요한 영상을 올려야 되잖아요. 사람들이 좋아하고 사람들이 많이 보고 사람들의 관심도가 높고 사람들의 조회수가 높은 그런 영상을 올려야 되는데, 보통 우리들은 어떻게 하죠? 영상을 올릴 때 그냥 내가 올리고 싶고 내가 판단하고 내가 생각을 해서 그냥 주관적인 생각을 해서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잖아요. 저는 객관적으로 이 영상을 올려야 되는 이유를 이미 나와 있는 결과와 조회수 떡상 공식을 적용을 해서 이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도 그 영상을 올리실 때 제 영상의 떡상 공식을 적용을 해서 여러분들도 조회수가 높은 영상을 꼭 제작해서 빠른 시간에 구독자를 모으고 조회수를 빨리 올릴 수 있는 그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할 수 있게끔 제가 영상 끝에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유튜브 채널 개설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는 우리가 크롬, 구글 크롬이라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크롬이라고 치시면 이런 아이콘의 모양인데요. 여기서 구글 크롬 다운로드 받기 누르시고 다운로드 하시고 설치를 해주시면 바탕 화면에 이런 크롬 모양이 나와요. 클릭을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구글 크롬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는 구글 크롬 창을 많이 이용을 해요. 왜냐하면 구글 아이디 요즘에 없는 분들이 없으시잖아요. 보통 유튜브 볼 때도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 하기 때문에 유튜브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크롬을 다운로드 받아서 인터넷 창으로 사용하시면은 훨씬 다양하게 쓸 수 있습니다. 자, 다운로드 다 받으셨으면 로그인을 하셔야 됩니다. 기존에 아이디 있으신 분들은 여기에 본인의 아이디를 적으시면 되고요. 아이디가 없으신 분들은 새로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나오시는데 개인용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뭐 성, 이름 대충 쓰시면 됩니다. 이름 뭐 이런 식으로 쓰시고 새로 개설할 아이디를 만드시면 돼요. 이미 사용된 사용자 이름입니다. 이렇게 나오면 이제 뭐 숫자를 하나 더 붙이든지 그냥 여기 추천해주는 이름으로 아이디를 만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비밀번호를 적으시는데요. 비밀번호는 문자와 숫자, 기호를 조합하여서 8자 이상. 다음, 그리고 전화번호를 적어주시면 되고요. 복구 이메일은 기존에 다른 본인의 이메일이 있으시면 여기 적으시면 됩니다. 성별, 남성, 다음 클릭하겠습니다. 이제 전화번호 인증을 나오고 여기 보내기, 그러면 핸드폰에 문자가 오겠죠. 그러면 이 문자에 나온 번호를 적어줍니다. 확인, 다음, 동의하시고 다 동의를 해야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오른쪽 창에 보시면 이렇게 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채널 개설을 하셔야 되거든요. 개인 채널과 브랜드 채널이라는 게 있어요. 개인 채널보다는 브랜드 채널로 채널을 개설해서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이제 브랜드 채널로 하시게 되면 나중에 유튜브가 성장을 했을 때 그때는 이제 관리자를 따로 초대를 해서 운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 다른 사람들의 초대를 해서 관리할 수 있는 기능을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게 바로 브랜드 채널이에요. 만약에 개인 채널로 운영하게 되면 개인 채널에서는 개인 정보가 노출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유튜브 운영을 하실 때는 브랜드 채널을 개설해서 하시면 되는데요. 브랜드 채널과 개인 채널에 구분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런 팁도 제가 영상 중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야 되는데요. 여기서 유튜브 쳐서 들어가십니다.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시고요. 채널 만들기를 하시고요. 자, 여기서 보시면 이제 내 채널 가시면 이렇게 채널이 만들어졌어요. 자, 이 만들어진 채널은 개인 채널이에요. 개인 채널이기 때문에 이 채널은 운영을 하지 마시고요. 다시 한번 여기서 여기 설정에 보시면 새 채널 만들기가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새 채널 만들기 하시고 여기에서 브랜드 그 채널을 개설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이제 본인이 어떤 주제로 하실 건지 채널 이름을 미리 생각하시고 여기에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뭐 만약에 제가 뭐 건강 채널을 한다, 건강 채널, 건강 라이프 뭐 이런 식으로 하시고 체크하시고 만들기를 하시면 되는데요. 이 채널 이름은 나중에 언제든지 또 바꿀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나중에 생각이 바뀌어서 바꾸고 싶을 때는 또 이제 바꾸셔도 됩니다. 일단 만들기 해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렇게 건강 라이프라는 방금 제 브랜드 계정이 생성이 됐습니다. 브랜드 계정인지 개인 채널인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여기 계정 전환이라고 눌러주시면 두 개가 뜨죠. 지금 이 아이디로 채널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는 개인 채널이고 하나는 브랜드 채널입니다. 구분하는 방법은 위아래로 구분을 할 수도 있지만 브랜드 채널인지 구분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눌러보시고 여기 보시면 이 채널의 설정을 눌러보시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에서 내 채널하고 여기 밑에 채널 관리자가 없으면 개인 채널입니다. 원래 여기에 브랜드 채널은 여기에 보시면 채널 관리자 이런 식으로 이 부분에 여기에 뜨거든요. 브랜드 채널은. 근데 개인 채널인 경우에는 여기에서 이 계정에서 이 채널 관리자라는 메뉴가 안 뜹니다. 그러면 이 채널은 개인 채널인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브랜드 계정은 어떻게 나온지 한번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기에 가서 브랜드 계정 선택을 하시고 건강 라이프 아까 만들었잖아요. 건강 라이프 누르시고, 자, 여기서 설정을 다시 들어가시면 여기 보시면 아까 말했듯이 여기 이 부분에 채널 관리자라고 나오시죠. 예, 이게 있어야 나중에 유튜브가 성장했을 때 뭐 편집자라든지 아니면 영상 관리자, 댓글 관리자 이런 사람들을 몇 명이든 계속 추가를 해줄 수가 있어요. 관리자마다 계정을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이 다 다르니까 이게 있어야 이제 브랜드 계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개인 채널로 운영을 하게 됐을 경우에는 내 개인 아이디를 알려주고 그 아이디에 비밀번호까지 알려줘서 이제 관리자들이 운영을 하게 되잖아요. 그랬을 때 개인 정보라든지 어떤 그런 부분들을 다 관리자들도 알게 되고, 관리자들이 채널을 삭제할 수도 있고 채널을 탈퇴할 수도 있고 영상을 마음대로 지울 수도 있고 이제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꼭 개인 채널로 운영을 하지 마시고 브랜드 채널로 이렇게 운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브랜드 채널을 최적화를 시켜 주셔야 돼요. 이 최적화를 시켜주지 않으면 일단 우리 유튜브에서 수익 창출을 할 수 없는 그런 채널로 또 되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채널을 기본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튜브 여기 아이디를 클릭하시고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가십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이제 여기 설정 누르시고요. 자, 이거는 그대로 놔두시고 채널 여기서 기본 정보 거주 국가를 대한민국으로 선택을 해주십니다. 이 부분을 설정을 안 해주시면 나중에 수익 창출을 진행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 키워드를 이제 내 채널에 관련된 키워드를 입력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건강, 라이프, 건강. 뭐 본인의 채널의 어떤 정체성을 이쪽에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뭐 내가 건강이 아니고 뭐 헬스다, 헬스 뭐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뭐 인스타를 소개해주는 채널이다 그러면 인스타 뭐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아니면 요리다, 요리, 아니면 캠핑 뭐 이런 식으로 자기가 관련된 그런 키워드를 이쪽에 입력을 해주시면 이 채널의 정체성을 유튜브 알고리즘이 파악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야 저희 동영상들이 밖으로 나갔을 때 알고리즘이 우리 영상의 정체성을 파악하고 키워드에 관련된 사람들한테 소개를 시켜주겠죠. 자, 여기 보시면 시청자층이 뭐 아동용이면 이거에 체크해 주시고, 만약에 아동용이 아니다 하면 가운데로 해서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중급 기능이 있어요. 영상이 15분 넘는 동영상을 이걸 체크를 안 해주시면 15분 넘는 동영상을 올리지 못합니다. 이것을 해야 15분 넘는 동영상, 그리고 미리 보기 이미지, 우리가 썸네일도 고칠 수가 있고 실시간 스트리밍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꼭 전화번호를 통해서 인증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제목은 올릴 때마다 다른 제목이 들어가기 때문에 설정을 해줄 필요가 없고요. 이거를 설정을 해주면 항상 올릴 때 자동으로 이 설명 라인이 채워지는 그런 기능입니다. 보통 이 부분에 공지사항이 있다면 공지사항 그런 것들을 여기에 항상 올려놓으면 내가 따로 계속 적지 않아도 동영상마다 이 문구가 떠 있게 됩니다. 그러면 굳이 같은 말을 계속해서 반복 안 해도 되겠죠. 예를 들어서 여기에 뭐 네이버 카페를 개설했습니다. 주소는 이런 식으로 있다 하면서 눈인사 카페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뭐 공지사항을 해주시면 동영상마다 이렇게 안내사항이 항상 붙겠죠. 아니면 여기에 인스타를 뭐 여기다 인스타 링크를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 페이스북 링크 있으면 페이스북 링크를 올려주셔도 되고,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영상 올릴 때마다 이런 공지사항들이 기본적으로 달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매번 이렇게 여기다 똑같은 말을 안 올려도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대로 놔두시고, 이제 태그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건강 채널이죠. 건강, 건강에, 건강에, 자, 이런 식으로 쭉 최대 500자까지 되니까 태그를 많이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고급 설정에서는 이거 그대로 카테고리를 선택해 주시면 훨씬 좀 여기에 이제 나하고 맞는 카테고리가 없다고 하면 이런 노하우 스타일 이런 걸로 선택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동영상 언어는 한국어로 설정을 해주시고요. 자, 댓글은 이대로 저장을 하시면 이제 채널 최적화까지 완료를 하셨습니다. 이 내 채널의 프로필과 채널 아트 뭐 이런 걸 설정해 주셔야 되는데요. 여기 보시면 맞춤 설정이 있습니다. 여기 이걸 클릭하시고 보시면 여기에 브랜딩, 여기에 이제 이 내용을 읽어보시고 이 프로필 사진을 여기에 업로드 해주시면 되거든요. 여기에 맞는 프로필을 업로드 해서 이 프로필을 바꿔주시고 이 배너 이미지도 바꿔주셔야 되는데요. 프로필과 배너 이미지 제작하는 방법은 미리 캔버스에서 이제 제작을 하게 되는데 그 방법은 제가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기본 정보 누르시면 제가 건강 라이프라는 채널을 만들었을 때 채널 이름을 언제든지 바꿀 수 있다고 했잖아요. 예, 여기서 채널 이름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핸들이라는 명칭은 만약에 건강 라이프라고 해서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내 채널에 주소가 생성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라이프로 하게 되면 youtube.com 라이프 이게 이제 내 채널에 그게 되는 겁니다. 자, 안 보이시니까 한번 크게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그 핸들을 바꿨을 때는 이렇게 youtube.com@life 이렇게 지정이 되고 이게 내 채널의 주소가 되는 겁니다. 그게 핸들이 하는 역할이에요. 이 핸들이 하는 역할을 잘 아셨. 이렇게 채널 설정을 이제 마쳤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 영상을 왜 제작을 하게 됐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주소를 넣으시면 이제 뭐 아이디랑 비밀번호. 자, 그러면 여기 검색할 수 있는 창이 뜨는데요. 여기에서 저는 키워드는 유튜브하고 유튜브 강의나 뭐 유튜브로 어떻게 하면 뭐 돈을 버는지 이제 관심 있어 하는 사람들을 끌어모으기 위해서는 저하고 관련된 키워드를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건강 채널을 운영을 하신다 하시면 여기다 건강 아니면 뭐 헬스 하셔도 되고 운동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아니면 뭐 돈에 관련된 사람들 같은 경우는 돈 버는 방법, 네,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유튜브 강의 이렇게 쳤을 경우 여기 보시면 구독자 순으로 나열을 해보겠습니다. 네, 구독자가 적고 조회수가 많은 영상을 찾을 건데요. 이렇게 쭉 내리다 보면 구독자가 300명인데 조회수가 16,000이죠. 근데 올린 날짜가 너무 이제 예전 2년 전이잖아요. 이런 거는 일단 패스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구독자가 800명인데 조회수가 10,000명이 나왔죠. 그리고 이제 올린 날짜도 이제 4개월 됐는데 10,000명이 나왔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찾은 거예요. 영상을 이제 스크랩을 하고 이 영상을 가입일이 지금 4개월밖에 안 됐는데 지금 구독자가 800명이잖아요. 동영상 15개. 네, 이런 분들을 제가 찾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를 찾아서 인기수를 정렬을 하고 이제 영상을 보고 어떤 영상을 제가 올려야 하는지를 여기 조회수 이런 거를 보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여기 조회수 보면 보통 지금 1300까지 이렇게 나오잖아요. 제가 이 영상 중에 할 수 있을 만한 영상을 이제 골라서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올리게 된 겁니다. 조회수 11,000회가 나왔잖아요. 이거 절반만 나와도 되고 10분의 1만 나와더라도 채널을 만든 지 일주일밖에 안 됐기 때문에 조회수 100, 1000 이 정도만 나와줘도 괜찮죠. 그래서 이걸 보고 이제 트렌드를 파악을 하는 겁니다. 주소 같은 것을 복사해서 다음 영상 올릴 걸 참고를 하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찾았고, 또 여기 보시면 이것도 괜찮은데 이거는 조금 날짜가 오래됐잖아요. 네, 이런 거는 좀 패스를 하겠습니다. 네, 이런 거 518인데 8000 조회수. 네, 날짜도 얼마 안 됐죠. 네, 이런 영상들을 찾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영상들을 이제 가입한 지가 얼마 안 됐고 동영상도 몇 개 안 되고 구독자가 그래도 괜찮게 꾸준히 상승하는, 지금 보시면 영상이 하나밖에 없잖아요. 하나밖에 없는데도 구독자가 500명.
이제 쇼츠가 많이 있겠죠. 네, 쇼츠를 이렇게 이용해서 올린 걸 알 수 있는데요. 이제 조회수 잘 나오는 그 유튜브들을 연구해서 그 유튜브들이 어떻게 올렸는지 그런 내용을 올리는 유튜브 탐사 프로젝트 뭐 그런 채널이네요. 이런 채널도 이제 복사를 해서 다음 영상에 참고용으로 쓸 수가 있겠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찾는 겁니다. 소재를 찾아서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는 방법, 그 내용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올리게 된 겁니다. 네, 여러분들도 어떤 영상을 올려야 될지 잘 모를 때 저와 같은 방법으로 소재나 주제를 찾을 수가 있어요. 찾는 방법은 아까 말했듯이 여기 H트렌드, 여기 보시면 여기 이 유튜브에 H트렌드를 검색하시면 이 채널이 나오거든요. 이 채널에서 그 영상에 여기 보면 유튜브 구독자 조회수 떡상 공식, 여기 채널 여기 클릭을 하시면 여기 밑에 사이트 주소가 있습니다.
기성
이 사이트 주소를 복사를 해서 여기 창에다가 누르시고 여기를 이제 회원 가입을 하시면 돼요. 회원 가입을 하시고 이걸 사용하는 방법까지 다 여기 나와 있으니까 여기서 참고를 하셔서 그거를 쓰시면 되겠네요. 설명창에 이 채널의 주소를 남겨놓겠습니다. 이거를 보시고 이 H트렌드 프로그램을 활용하는 방법 설명서를 보시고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